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제가 델리시움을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델리시움의 가장 주력 분야인 YK, ILY 네트워크를 한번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동안은 이제 다들 알다시피 이 루시가 조금 더 많은 각광을 받았죠. 왜냐면 이제 인공지능 생태계를 직접적으로 넓혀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 델리시움 커뮤니티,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AI 에이전트를 위한 이 네이티브 금융 인프라가 조금 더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 두 가지로 먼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다시 한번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독주의 위치에 올라가고 있죠. 특히 지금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130달러를 회복했고 지금 시총 2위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인공지능 기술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지금 의류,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금융 인프라까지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받고 있는데, 의료 쪽이야 워낙 뭐 유명했으니까. 하지만 지금 이 금융 인프라까지 다시 한번 관심받고 있다. 특히 다들 아시겠지만 보안, 확장성, 고속통신, 협업 및 허가 없는 거래까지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께서 루시뿐만 아니라 YKILY 네트워크를 한 번쯤은 주목을 해야 된다 말씀 한번 들어보면서, 다들 아시겠지만 이미 루시라든지 제리, 그리고 지금 언제요? 더 많은 에이전트 9월달 그리고 이 10월달에 출시가 되기로 벌써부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루시는 이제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AI 챗이죠. 이제 챗GPT처럼 이 인공지능을 위한 챗이고, 그 두 번째가 더욱더 중요한 게 이 제리였죠. 지금 최신 비전적 에이전트인 AI 제리는 델리시움 그리고 토큰, 네트워크를 한 번에 모아주면서 이 보안 그리고 속도를 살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정말 AI 테마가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1분기 이 델리시움 자체가 1000% 이상 급등했던 이 대장 종목이었기 때문에 저는 델리시움 자체를 정말 농담이 아니라 어디에 업비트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상장 가능하다. 단지 그 두 가지 조건이 첫 번째 이 BTC였죠. 이 BTC가 빠르게 회복을 해주는 것, 플러스 다시 한번 인공지능 시장에 바람이 불어오는 거였는데, 인공지능 시장은 솔직히 바람이 불어왔어요. 나스닥에 올라가주면서 바람이 불어왔지만 오히려 BTC가 지금 하방을 하면서 이제 시장이 조금 더 기대에 못 미치게 됐는데, 오히려 저는 지금이 기회다. 자, 여기서 기회란 어떤 것이에요? 정말로 내가 지금 다시 한번 매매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지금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의 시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1분기에 이미 말 그대로 1000% 이상의 수익이 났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 1000%를 놓쳤다면 지금 바닥까지 왔을 때 내가 다시 한번 1000% 이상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왔다라고 제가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어서 제가 말씀드렸죠. 델리시움이 지금 해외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 말씀드렸었는데, 첫 번째로 보시죠. 자, 지금 이 서클이 뭐예요? 지금 이제 일자리 비슷하게 제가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1차, 2차, 3차 산업이 끝나가요. 이제 4차 산업이 나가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누구다? 델리시움이다. 이 AGI, 델리시움을 먼저 한번 잡아주면서 물론 이제 각 테마의 대장들도 많아요. 원래코인도 있고 지금 이제 아시지만 패치라든지 싱귤레이터넷 이런 통합 토큰까지 정말 많은 코인들이지만 그래도 이 성과를 보여주고 그리고 이 1tier VC들에게 직접 간택을 받은 건 누구다? 바로 델리시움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고래들은 차근차근 자리 잡고 있고 플러스 1tier VC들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알다시피 이 구글 그리고 이 엔비디아까지 묻어있는 델리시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세장이 왔을 때 누가 펌핑될 수 있다? 이 델리시움 자체가 먼저 펌핑돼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자, 이어서 알렉산더 모렉은 이런 말이에요. 자, GPT-5 지금 오픈 AI가 준비 중인데 거기서 지금 누가 연결되고 있죠? 바로 델리시움이 먼저 연결되고 있어요. 물론 이 챗GPT 누가 있죠? 바로 루시가 있기 때문에 이 루시가 하나하나 대답을 해주고 이제 챗을 해주고 있지만 그걸 지금 코인 쪽에 솔직히 특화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누가 이 챗GPT 그리고 이 오픈 AI까지 연결하면서 3분기에서 4분기 새로운 제품군이 나올 수 있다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알렉산더 모렉 이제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시장의 펌핑을 먼저 예측을 했던 이제 인물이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델리시움, 월드코인, 니어 프로토콜까지 정말 잘 선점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여러분께서 이런 자료들까지 한번 찾아보는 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단지 정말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1분기 이후 이제 거의 이제 다 토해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든 구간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흔들리지 않으시게 제가 조그맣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자, 어떻게 운영해드리냐. 자, 지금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 제가 여러분께서 뭐 종목을 직접 드린다거나 아니면 여러분께서 뭐 저희 소통하는 방이 아니에요. 그냥 정말로 시황이라든지 이슈, 각 테마별 대장에 대한 소식을 제가 전달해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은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런 지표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지표들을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어디서 찾고 있는 건지 이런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방향이기 때문에 월별 이 상장 종목 리스트까지 공유합니다. 이 무조건적인 상장이 아니라 정말 상장 가능성이 높은 이런 종목들까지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 또는 차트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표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도움이 될 거다. 자신감 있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혹시라도 내가 이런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이런 지표라든지 이슈들 한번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앞에 있는 번호죠. 자, 010-7625-407번으로 숫자 7번만 문자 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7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델리시움을 보자면 지금은 이제 5% 정도 반등에 나주는 모습이죠. 하지만 지금 여전히 하방하는 걸 벗어나지 못했어요. 아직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물론 비트코인 리플, 센터라든지 여러가지 종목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뭐 4% 이상, 아니요, 정말로 40%, 많게는 60%, 70%그 이상이 나는 펌핑 구간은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곧 뭐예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주 이제 파월의 연설까지 있기 때문에 앞으로 9월달 금리나 그리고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정말로 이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를 해줄 수만 있다면 정말 농담이 아니라 인공지능 그리고 crypto 시장의 봄이 다시 올 겁니다. 그럴 때 내가 미리 이런 저점에 준비를 해놨다면 후회하지 않으시게 정말로 이 델리시움 이런 저점에서 매매할 수 있는 기회 정말로 많이 줬잖아요. 하지만 이럴 때 정말로 내가 꽉 잡고 정말 견디고 견디고 견딘 사람 많지 않습니다. 견딘 사람만이 델리시움으로 1000%, 많게는 2000%의 수익을 가져가신 거기 때문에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로 인공지능 테마에 자신감이 있는 분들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꾸준하게 물량 들고 가시면서 앞으로 정말로 이제 3분기에서 4분기를 기다려보시는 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 공유를 해드렸던 종목인데 어떤 종목인지 제가 먼저 한번 공개를 해보자면, 자, 우선 종목을 알려면 최근의 트렌드부터 알아야겠죠. 자, 시장은 1월달 비트코인의 ETF가 승인되고 나서부터 비트코인은 25,000달러에서 75,000달러까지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150조 이상의 시장이 자금이 유입되면서 어떠한 자산군보다 빠른 성장을 했어요. 뭐 금, 달러, 채권보다도 그리고 심지어 주식보다도 더 빠르게 지금 성장을 해나간 중이고 이건 현재 진행형이죠. 특히 부정할 수 없는 코인의 시대에 살고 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이제 코인과 더불어서 SNS의 발전과 그리고 어떤 인플루언서, 슈퍼 인플루언서, 제가 왜 슈퍼를 했는지 잠시 후에 바로 공개될 건데 우선 첫 번째 인물로 저는 트럼프를 한번 잡아드리고 싶어요. 자, 트럼프 올해 비트코인 향방을 잡을까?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포함 모든 가상자산이 급등했었죠. 자, 언제다? 바로 7월달. 지금 트럼프가 피격을 당했을 때, 물론 자책극 아니냐 의심도 나오고 있지만 피격을 받았을 때 비트코인은 한동안 70K를 돌파하기도 했었고요. 더군다나 지금 많은 가상자산들이 엄청난 급등을 했어요. 그만큼 영향력이 정말 엄청나다는 거고, 이 트럼프 기반의 밈코인 마가 50만 프로가 넘게 급등했는데 제가 이미 마가 잡아드렸죠. 언제죠? 날짜를 좀 자세하게 보신다면 2월달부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목에서부터까지 이미 5만 배 이상 떡상할 거다 대놓고 말한 코인이 누구다? 바로 마가란 코인이다. 여러분께서도 지금 충분히 기회가 있다 말씀드려보면서 다음 인물로는 저는 바로 머스크를 한번 꼽아볼 것 같아요. 이 코인 시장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인데 특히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의 언급 직후 가격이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약 4% 이상 들어올렸어요. 이 대장 코인을. 그만큼 이 머스크가 갖고 있는 힘이 대단하다.
특히 실질적으로 슈퍼 어플리케이션을 꿈꾸고 있는 머스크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결제까지 만약 지원이 된다면 베이비도지라든지 이런 도지코인이라든지 정말 메리트가 있게 올라갈 것이다. 더군다나 이 머스크 기반의 밈코인 일론까지 발행가 대비 그냥 일론 머스크 이름 따왔다는 이유로 3000%가 넘게 급등했어요. 즉 30배가 넘게 급등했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슈퍼 인플루언서와 관련된 코인들을 주로 매매해야 된다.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그 코인들이 뭐다? 바로 밈코인. 이들로 인해서 밈테마가 형성이 되고 있고 시장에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되고 있고 최소 5만 프로에서 많게는 50만 프로까지 떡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다음 타자를 한번 준비를 해봐야 되는 건데, 저는 다음 타자, 즉 인물로 꼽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제프 베이조스. 오늘 제가 텔레그램방에 공개드린 코인의 시초가 되는 인물인데, 아마존, 특히 도지코인의 공동 설립자로서 코인에 대한 기초 상식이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다. 더군다나 세계적인 부호죠. 당연하죠. 아마존의 설립자니까요. 특히 블루 오리진인데 아마존의 주식 최근에 2조 6천억을 매각했습니다. 즉 새로운 투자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프 베조스는 비트코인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발행 준비 중인 아마존이기 때문에 이미 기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종목을 내가 미리 선점했다면 큰 금액도 아니고 5만원에서 10만원, 친구들과 밥 한 끼, 술 한 번 안 먹는 이 금액을 매매했을 때면 도지, 시바이누, 봉고코인을 놓쳤던 분들에게 가장 큰 수혜가 되지 않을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혹시라도 이 코인이 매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010-7625-4071 지금처럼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7번, 지금 바로 숫자 7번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께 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